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And all we need is love, love, love. And all we need is love, love.
안녕하십니까, 베라TV입니다. 최근 베트남 기자가 박항서 감독에게 연봉 삭감에 대한 질문을 한 것에 대해 많은 이슈가 있었습니다. 많은 유튜버들은 조회수를 올리기 위하여 더욱 자극적인 제목과 단편적인 내용으로만 구성한 것을 보았습니다. 저도 처음에 아무런 정보 없이 유튜브 소식만 들었을 때 대다수의 베트남 사람들이 박항서 감독은 연봉 삭감을 왜 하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을 거라 판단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한국과 베트남 관계가 더욱 악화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실제로 베트남 사람들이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 라는 궁금증이 생겨 베라TV에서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 지금부터 박항서 감독님의 연봉 삭감 인터뷰에 대한 베트남 사람들의 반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의 월급에 대해 묻는 기자들은 질투심이 많은 사람이다. 너희들은 너무 더럽다. 베트남 사회에서 악이다. 선생님의 월급을 요구하는 사람들은 정말 불합리하다. 누군가가 자신의 월급을 면밀히 조사한다고 생각하고 입장 바꿔 생각해봐라. 정말 끔찍하고 말도 안 되는 삭감을 요구하는 것에 대해 짜증이 난다. 매우 버릇없는 베트남 언론. 훌륭한 박 감독님. 박항서 감독님, 안녕하세요. 우리는 감독님께 항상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화이팅! 삭감에 대해 질문해서는 안 된다. 기자 그만둬라. 연봉에 대해 묻는 기자는 누구인가? 너무 아마추어이다. 급여 삭감을 할 수 없다. 급여를 변경하려 한다면 인상해야 한다. 박항서 선생님의 노력은 월 10만 달러가 적절하다. 아무리 적어도 월 8만 달러. 박 선생님은 항상 베트남 축구의 수준을 세계에 도달할 수 있도록 발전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언론사는 너무 불합리한 질문을 한다. 베트남은 금광을 얻었어. 선생님이 좋아. 많이 사랑합니다.
박항서 감독님이 최고라고 생각한다. 박 선생님 전략이 언론에 의해 모두 드러나. 몇 가지 말하고 싶다. 연봉은 기자들의 문제가 아니다. 기자들은 연봉에 대해서 말해서는 안 된다. 박 선생님은 지난 시간 동안 베트남을 위해 한 일을 생각해보면 그의 연봉은 너무 낮다. 이렇게 기자를 욕하거나 박항서 감독님을 응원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고 정말 소수의 사람이 기자인데 질문할 수도 있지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요약하자면 대략 20만 명이 본 기자회견 영상에서 연봉을 깎아야 한다는 반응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한국에서도 기레기가 많듯이 베트남에서도 기레기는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결론은 기레기가 혼자 기레기 했다입니다. 앞으로 베트남 관련해서 이슈 사항들이 있을 때마다 베트남 사람들의 반응을 즉각 확인하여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사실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And all we need is love, love, love. And all we need is love, love.